do you miss this? yes, i do. No, you can't miss i s 새벽 5시반 런던. 여기는 새벽에 경찰이 바쁜 도시죠. 네, 이 N9 버스 나이트 버스를 타고 히드로 공항에 가는데 이제 버스가 올 거거든요. 새벽 5시 반이고 오늘 알바니아로 떠납니다. 그 전에 알바니아로 가기 전에 제가 전직장을 잠깐 들릴건데 전 직장 소개도 잠깐 하고 구경을 시켜드리고 싶어서 <laughs> 뭐 예전에 떠난 직장이긴 하지만 네. 버스가 옵니다. 나이트 버스 언니 집 앞에 이렇게 바로 히드로 공항을 찍어주는 버스가 있어서 너무 좋네요 <laughs> 장에 도착했습니다. 히드로 공항입니다. <laughs> 터미널 5에서 이런 건 아니에요. 지금은 없어졌는데 터미널 1에서 일했거든요. 음, 들어가 볼게요. 영 터미널 5. 어, 영국 히드로 공항은 총4개 터미널이 있는데 그4개 터미널 중에 터미널 이름 공사 중이고 아직 레노베이션에 들어갔고. 지금 제가 들어가는 터미널 5가 크기상 제일 크고 히드로 공항을 대표하는 공항 터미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지금 어라이 i 스도 그렇고 거의 다 영국 항공만 어, 들어오고 나갑니다. 약간 한국의 인천공항 터미널 위에 대한항공만 거의 취항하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막 센스 펜서 여기는 영국을 대표하는 슈퍼마켓 브랜드. 히드로 공항 오시면은 시내까지 가는 방법도 여러 가지. 엘리자베스 라인을 타고 가 되고, 그, 그냥 지하철도 있고, 히드로 익스프레스 이거를 타면은 시내까지 패링편이었나? 엄청 빨리 가더라고. 15분? 다들 아시겠지만 여기 머니 익스체인지, 프렌시 익스체인지가 정말 최악이에요. 특히 그 세큐리티 통과해서 안으로 들어가면은 정말, 정말, 정말 별로예요. 터미널 5입니다. 터미널 4가 아마 제일 작을 거예요. 터미널 4는 대한항공이 있고, 어, 그 다음에 터미널 3가 큽니다. 그래서 크기로 치면은 터미널 5, 터미널 3, 2랑 4랑 비슷한데 그래도 볼거리나 뭐 그런 걸로 치면은 2가 더큰것 같은 느낌? 네, 그래, 해봐, 모닝칼키나체스케오인. 네, thank you. 예, 저는 그 보딩 카드, 보딩 파스가 있는데 항상 체크인을 안 하면 좀 뭔가 찝찝하고 안한것 같아서 항상 질문하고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바로 세큐리티를 통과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퀴드는 다 여기 안에 넣으라고 이걸 따로 주셨어요. 이렇게 가능한 언어 중에 한국어를 해 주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퍼플젝트 을이스고다 언어를 하나씩 할수 있는 분들이라시거든요. <laughs> 제가 이런 일을 했어요. 니까인포메이션거죠 아, 쇼핑과 맛집, 인포메이션에 터미널이 총 4개가 나눠져 있으니까, 이 터미널 5에서 터미널 3, 뭐 4, 2 이런 데로 에스컬트도 해주고, 그 다음에 전반적인 뭐 공항에 대한 어~ 그 인포 어, 그런 일, 일을. 여기서 잠깐 했습니다. 1년 반 정도. 아시아나를 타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는 터미널 2 e 이용 승객이다 그러면 거기에서 일하시는 분한테 나 샤넬 가서 쇼핑하고 싶어 이렇게 하면 좀 넉넉하게 공항에 오시잖아요. 그러면 터미널 2랑 터미널 5에 샤넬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 샤넬. 펄미스도 있고 펄미스라고 있러요 티파니도 있고 알티에도 있고. 여기는, 불가리, 루이비통, 구치, 벌벌이 다 있습니다. 롤렉스 있고요. 오. 친구를 만났어요. 인사하고 야겠다 어, 이름 뭐지? 이름 한 번만 찾고. <laughs> 친구를 만날 줄 몰랐네. 아, 롤렉스에서 일하는구나. 아. 아, 이 갓! 여기 히드로 공항에 무료 와이파이가 있거든요. 이거 그냥 아무거나 조작해서 쓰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여기 로렉스에서 일하는 친구를 만났는데 이 친구 이름을 까먹었어요. 아마 이 친구도 내 이름을 기억 못하겠죠. 10년 전에 잠깐 스친 동료였으니까. 그래서 <laughs> 이름을 찾아보겠습니다. 뭐 어떻게 찾지? 이뮤추얼 친구한테 찾으면 되겠 아, 에드워르드에드워르드 한번 가보겠습니다. Do you remember no. me? Is it you? <laughs> Eduardo! Oh my, yeah. oh my yeah. god! You I, Oh, I didn't know you were here! Yeah, I'm still around. Where, where are you based? The US or uh, Korea? in Korea. Okay. From time to time I come here to visit. Yeah. yeah. Nice, no, it's girl. good. To, I didn't know that you were in the UK. Nice. No. Yeah. Do you miss this? Yes. I no, do. You can't miss this. H how long have you been working at this? Rolex, Marek and myself, we started here seven years ago exactly. Okay. Se seven and a half, almost okay. seven and a half years. It's a long time. Uh, and before that, where were you? Oh, rich. Oh, rich. Uh, oh, yeah. okay. Rich for like five years. uh Just under five. You met one of the guys. No, no, not. I uh, probably, pro probably the, from from your time. I don't think there's anybody else. Natalia mm. is still here, so oh, you will remember Natalia, yeah. The, she's the, like Russian, Italian, Italian. Russian. yeah, exactly. Yeah, yeah. yeah, so right, right. she's still around. that That's okay. from your from your time. Okay. Uh, Marita is still. Cam is oh, still here. oh, is still here. Yeah. So you can I wait. see her? 오늘? I don't know. I have not actually seen oh, her if she's working today. But uh, she, yeah. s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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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ill she still works here. Okay. I don't want to interrupt. No, really no no no. Listen. Likewise. Whoa. Well, yeah. Enjoy your holidays. You yeah. flying from Korea back from? Cheap flight? Ah, cheap one. Cheap one. Ah, at the yeah. airport. Yeah. Oh, I see. Oh, listen. You remember have everything. Have a wonderful holidays. t e a h Thank yourself. you. Bye bye. 손님이 있으셔서 이분들은 또 세일즈를 해서 커미션을 받는 직업일 거예요 아마. 그래서 뭐 롤렉스 시계 하나 팔면은. 커미션이 엄청 나겠죠. 자세하게 모르겠지만 그래서 더 이상 방해할 수 없었는데 이렇게 <laughs> 예전 직장 동료를 만났네요. 헤르메스에도 지금 친구 한명 있는데 저 친구 좀 바빠 보이기도 하고 에, 저를 기억할까 싶어요. <laughs> 지금 친구들이 좀몇명 있네요. 신기하다. 제가 일했던 또 터미널 터미널 5가 아니다 보니까 어, 터미널 2에 갔었으면. 더, 좀더볼수 있었을 것 같기도, 아, 저 친구도 알것 같아. <laughs> 공항에서 아직까지 일하는 친구들이 많네요. 네. 배가 고파서 프랑스에 가서 커피 한잔 하면서 더 연이어서 <laughs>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먹고 가겠습니다. 조금 줄 길어서. 음... 여기는 특이하게 여기서 먹는 금액이랑 가져가는 금액이랑 다르거든요. <laughs> 제가 높다고 생각 못 쓰셨어요. 뭘 먹지? 아, 이거 먹어볼게 이제 이게 먹고 싶었어요. 히드로 공항 오시면은 아마 프렛슨터미널마다다 있을 거거든요. 여기는 제 추천해요. 맛있고, 공항 음식이 다 비싸잖아요. 네, 여기도 저렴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 나름 가성비 있게, 맛있게, 안 비싸다. 네. Yeah, we have this one. m on croissant. And americano, f m e a s White americano. White. Yeah. Thank, Thank you. you. 오, <laughs> Thank you. 조금 조용한데도 자리를 찾았어요. 아마 공항을 조금 더 구석구석 돌아다니면 여기서 같이 일했던 다른 친구들도 볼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물론 제가 이 터미널 5에서 일한 건 아니지만 이제 공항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회사에서 다른 이직을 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예를 들면 저는 인포의 통역 뭐 그런 거였잖아요. 그런 포지션에 있으면 사실 저희는 팁을 받으면 안 돼요. 원칙적으로 팁이나 커미션도 없죠. 그렇다 보니까 월급이 그렇게 높지 않은 거예요. 그 월급 기본에다가 뭐 커미션이나 팁이 있으면 괜찮은데 없으니까 그래서 일을 하다가 어, 친구처럼 면세점으로 간다든지 비싼 저기는 뭐 시계 하나 팔면은 그 커미션이 장난 아니겠죠 팀 커미션일 수도 있고 개인 커미션일 수도 있고 어, 그렇거나 아니면은 세큐리티로 가는 경우도 봤고요. 세큐리티가 여기는 뭐 보안 안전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어, 나라의 장소다 보니까 히드로 공항 특히 여기는 테러에서 안전한 나라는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철저하게 신경 쓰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시험도 쳐야 되고 경쟁률도 높고 빡신 그런 일로 알고 있어. 세큐리티 그렇게 가는 친구도 많고, 그 다음에 백이지 어, 클레임, 백이지 클레임도 가고, 그리고 아니면 항공사로도 가요. 네. 뭐 항공사로 가는 친구도 있고, 근데 공항에서 일하는 친구들은 음, 공항 다른 곳으로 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아예 공항 밖에 나가서 일하는 경우보다 제 친구들은. 그래서 여기는 터미널 5고, 저는 여기 가끔 왔었어요. 공이 부족한데, 뭐, 니가 가서 좀 도와줄 수 있겠니 하면은, 그때는 이 공항이 엄청나게 커 보였어요. 그래서 터미널 5에 가서 일을 오늘 해야 된다고 해서 좀 막막했는데, 제가 있던 터미널 1, 지금은 2로 바뀌었는데, 거기는 워낙 여기 사이즈의 한 4분의 1 정도밖에 안될것 같아요. 그래서 터미널 5에 오실 경우는, 뭐, 경류를. 해서 영국 항공을 타고 어딜 가지 않는 한 힘드실 것고 보통 이용하시는 한국 승객들은 터미널 2, e, 아시아나가 밤에 비행이 있어요. 9시였나? 그리고 터미널 4, 우리 대한항공이 7시 몇 분에 있고, 그리고 터미널 3도 가시는데, 거기는 이제 경류를 해서 중국계 항공이나, 그 홍콩 캐세이가 그쪽으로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 있으면 이런 조이 막 그렇게 땡기한거 아니시는데 여기 오또 이런 게 먹고 싶네요 음, 맛있겠다 먹겠습니다 빵 맛있어 <laughs> 음. 음. 게이트에 와서 기다려가지고게 너무 바빠요 지금 여기 케이크 스트 하는데 케이크 스트할줄요 없는데 안녕. <목소리> <목소리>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Straight down. 밑으로 내려가나 보네. 잠시 영국을 떠나 다시 올 거예요. 영국은 다시 올 건데 알바니아로 갑니다. 삼박사이 얘들 안녕. 제가 알바니아는 두 번째 와보거든요. 3년 전에 와보고 근데 와 3년 전에 왔을 때는 엄청 조용했는데 여기가 관광하기 좋은 이제 나라로 좀더 떠오르면서 사람들도 많아지고 아까 전에 아시아인들막 단체로 오는 거 보고 놀랬어요. 응. 원래 이런 분위기 아니었는데, 나만 알고 싶은 멋진 나라였는데, 이제 다 알아버렸어.